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도 많고 어려움도 많은 시대를 살지만 특별히 우리 리즈월드에 살고 계시는 노인 성도들뿐 아니라 모든 이 방송을 듣는 분들, 그리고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건강이 넘치는 그런 시간들이 오늘 한 날도 되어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신명기 2장 1절로부터 나오는 말씀 25절까지의 말씀을 쭉 읽어보면서 오늘 주시는 말씀 묵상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신명기 2장과 3장은요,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단 동편을 지나는, 통과하면서 겪는 일들을 지금 모세가 회고하고 있습니다. 요단 동편, 아직은 가나안 땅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땅을 지나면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 속에서 너희들이 깨달으라 하는 것을 모세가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2장 1절로부터 25절의 말씀 보면 세 군데 땅을 얘기하십니다. 에돔 땅, 그 다음에 모압 땅, 그리고 암몬 땅. 이 세 땅을 가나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데, 성경의 말씀에 보면 에돔 땅은 야곱의 형 에서에게, 에서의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이고요. 모압 땅은요, 거기 롯, 여러분 아시지요? 롯 자손에게 주신 땅이고요. 그 다음에 암몬 땅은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 암몬 족속의 땅 역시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서 점령하고 쳐 부시고 그리고 전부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이 세 군데 지역을 지나가면서 그들을 통과만 할 뿐이지 다투거나 괴롭히지 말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길이라는 이유 때문에 상대를 겁박하거나 겁탈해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이 악한 영들이 다스리는 세상인 줄 우리가 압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사는 이 땅도 우리의 이웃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지 아니한 사람들은 참으로 구원받아야 될 세상에 속한 사람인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믿고 알고 또 먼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라고 해서 세상에 대해서 함부로, 또 세상에 대해서 마구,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강하게 정죄해서 그들에게 문제를 일으키지 말라는 그런 모습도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정복주의나 승리주의로 오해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신중하게 세상을 상대하고 있어야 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에돔 땅을 지나갈 때, 모압 땅을 지나갈 때, 암몬 땅을 지나갈 때 그들을 건드리지 마라. 그들을 괴롭게 하지 마라. 어차피 나중에 지금 요단 동편은 여러분 약속의 땅에 속하지 않아요. 그러나 누구든지 비옥해가지고 누구나 탐낼 만한 땅이 되는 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비옥한 땅을 우리가 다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기 전에 건들지 말고 가나안 땅을 향해서 조용히 조용히 지나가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먼저 하시고 있는 거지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 세 땅을 에서에게, 그 다음에 롯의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셨다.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헤매고 다니는 백성들을 향해서 이미 저들에게 내가 이 땅은 허락한 땅이니까 건들지 마라 라고 하는 말씀을 지금 하시고 있는 내용이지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 깨닫는 것들이 있었을 줄 압니다. 세대가 바뀔 정도로 기나긴 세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약 38년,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이니까 다시 38년 동안 헤매는 동안에 출애굽 2세대, 두 번째 세대에게 불신과 불순종의 결과가 무엇인지 생생하게 그리고 철저하게 그들도 보았을 것을 모세가 지금 다시 깨닫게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너희들의 부모가 이런 짓을 하다가 잘못된 것을 너희들이 알지 않느냐, 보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 얘기는 모세가 너희들이 그동안 광야에서 배운 것을 적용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너희들이 이제 응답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얘기하는 내용의 설교인 듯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한 가지만 정리하고 마무리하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인 건 분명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대할 때 정말 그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바꾸어 놓기 위하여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멋대로 함부로 해도 된다고 해서 말과 행동이 함부로 진행되는 예의도 없는 거친 무례한 기독교인의 모습, 그런 모습은 우리에게 없습니까? 지금도 이미 충분히 세상에 비친 무례한 기독교의 모습들은 참으로 많습니다마는 이미 불신자들의 가슴속에 새겨진 그 잘못된 모습들은 사려 깊은 배려로 지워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신중하게 세상을 상대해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십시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하는 하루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이기는 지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갖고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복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